자, 여러분, 오늘 날씨가 올 겨울 들어서 최고로 추웠는데 이렇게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자, 오늘은 날씨가 추워서 손님도 별로 없어서 저희 매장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한번 방송을 한번 켜봤습니다. 저희 매장은 여러분 보시기에 저희 매장은 자, 아디다스 표시 보이시죠? 아디다스를 위주로 하는 매장입니다. 아디다스를 위주로 각종 유명 메이커들이 즐비가 돼 있고요. 아디다스 키즈 섹션도 보이고, 자, 후드, 그리고 all 스포츠 브랜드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스파이더 종류도 있고, 제일 많은 건 아디다스 부분이죠. 아디다스 각종 바람막이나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저지들도 많이 있고요. 음, 이쪽으로 보시면 저 바지 종류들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쭉 보시면 각종 스포츠 브랜드들, 자, 아레나 스포츠, 스케쳐스 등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. 자, 다음에는 저희 제품 중에서 가장 아, 인기가 있고 그리고 가장 좋아하시는 분들, 좋아하시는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한 가지씩 소개를 시켜드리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봐봐요, 화면이요.
아야야야.
이거 훨씬 나은데.